모든 선수들처럼 이기는 그냥 좋은 마음, 좋은 기분 가지고 있습니다. 넘버링에서도 승리 거는 게 최고였습니다. 어려움이 헌터가 조금 더 까다롭다고 생각해요. 키도 크고 생각보다 조금 까다로운 선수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도 준비 잘했습니다.
약간 grappling을 또 경계하셨죠, 아무래도.
Grappling은 저는 잘해요, 진짜. 그동안 약간 트라우마 있었나 봐요. 약간 그라운드로 가면 지는 느낌? 근데 맨날 연습했는데 이제부터는 grappling 가도 안 진다고 생각해요. 누구랑 싸워도 상관없는데 약간 싸움 좋아해서 맞고 치는 게 좋아하니까 보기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오카가 좀 보여주고 싶어하는 게 좀 많아서 그전 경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이게 처음 블랙컴뱃 왔다 보니까 이제 그때 좀 보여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네.
남자는 뭐 남자답게 싸우는 게 최고지. 이번에 관전 덕분에 <laughs> 이런 생각, 진짜 옆에서 잘 들리더라고.
<laughs> 그래서
만족하죠.
네.
그만큼 부담이 많죠. 전에는 짓고 이번에 꼭 이겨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있고 상대도 키도 크고 약간 까다로운 스타일이라 맞고 치면 상관없는데 맞으면서 빠지고 키 크니까 더 어려웠었고.
몽골에서도 이번에 블랙컵 촬영도 하고 이 사람들이 많이 보나요, 블랙컴뱃에서?
네. 엄청 빠져요. 이번 기대하고 있어요. 몽골 사람들.
이번 경기도 좀 봤을까요?
봤을걸요?
네, 지금 페이스북이 <laughs> 장난 아닙니다.
<laughs> 우승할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은 우승할 것 같아요. 몽골이 우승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봐도 너무 강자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리고 지금도 다른 시합을 뛰고 있어요. 그 선수들이 지금 오려고 하는 선수 시합인데 지금 계속 연승 중이에요, 다. 그리고 그 헤비급 저희 또 흑준 선수도 있잖아요. 그 선수도 지금 대한 MMA 연맹 또 시합도 뛰고 왔었고 우승도 했고 그래서 지금 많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마 제가 보고 라이트급 선수가 부족하다고 하면 제가 나가요. 어떻게 제 마음에 안 들어서 약간 우리 팀 블랙컴뱃 몽골 팀이 약간 잘못될 것 같은 느낌이면 제가 나갈 생각은 있고.
그러기 전에 근데 머큐리부터 먼저 잡고 갈 것 같아요.
제 이름 진짜 아예 진짜 외우기가 진짜 어려워.
<laughs> 막걸리. <laughs>
마쿠리 아닌가 진짜 마쿠리? 마쿠리 그쵸?
네.
네.
약간 못생겨가지고 처음부터 몰랐거든. 머쿠리, 머쿠리, 마콜리, 마콜리 똑같지 않을까?
<laughs>
그럼 머큐리 선수를 지금 콜 아웃 하신 거죠, 다음 상대로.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누구든 상관없어. 자주 뛰었으면 좋겠고 아까 말도 안 되는 승리를 해가지고 보너스 타려고 아씨 창피해 죽겠네. 지금도 그래. 어제도 그저께 기체 전날도 건설 현장에서 일했죠. 근데 그렇다고 나쁜 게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서 아파트 샀습니다. <laughs> 신축 아파트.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실례지만 지역 여쭤봐도 될까요?
그것도 서울입니다.
지역 서울.
서울.
아, 진짜요?
서울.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말하는 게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 열심히만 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진짜 누구한테 돈 받은 적도 없고 그냥 와이프랑 우리 열심히 일해가지고 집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laughs> 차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습니다. 아, 그건 아직 관장님이랑 말해야.
경기 전에는 이제 수부타이 선수가 저한테 얘기해 주셨던 것도는 안돼, 이번에는 무조건 챔피언 벨트는 갖고 온다고 했었고, 이번 목표는 우선 챔피언 벨트인 것 같아요. <laughs> 챔피언은 언젠간 <laughs> 갖고 올 거라고 저는 항상 믿고 있어서.
아니, 언젠간 아니고.
<laughs> 네, 그렇죠. 우선은 저희 이제 몽골 선수들이 수부타이 선수가 제일 맏형이에요. 제일 저희 이끌고 가는 거고 또 이렇게 이겨줘서 좋고, 쿠빌라이 선수는 좀 한번 같이 또 이렇게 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저희 팀에서 또 두 명씩이나 나오고 넘버링에 <laughs> 전 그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수부타이 선수가 이번에 이제 얼마나 펀치가 진짜 멋있게 나올지가 정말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이제 블랙컴뱃에서 하는 걸요. 그래서 근데 오늘도 완전 멋있게 진짜 잘 나왔고요. 그 주먹에 누가 그 주먹에 뭐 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맛을 봤으니까 계속 그런 스타일로 나갈 것 같아요. <laughs>
바디가 좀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죠.
네, 주먹에 좀 경계를 좀 한 것 같고, 그리고 뭐든지 이제 수부타이 선수 주먹에 한 대 맞으면은 너무 놀라서 호흡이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대요.
보니까 바디에서 했을 때도 그때도 호흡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렇게 됐는데, 근데 좀 천천히 집중해서 가려고 하고 있었어요. 너무 이제 또 막 그거에서 실수라도 어떻게 MMA 또 어떨지 모르겠어 그래서 좀 이번에는 좀 집중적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고 했는데, 이제 천천히 좀 침착하게 잘하고, 펀치도 진짜 너무 빛의 속도로 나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캡틴 커리어 이기고 저도 복수해야지. 다들 원하지 않을까요?
그게 또
전에는 그냥 봐주고 졌으니까 이번에 제대로 해야지. 그냥 감사합니다. 많이 관심 가지고 계시주세요. <laughs> 관장 말씀.
<laughs> 예, 아유, 블랙컴뱃 팬들 너무 수부타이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블랙컴뱃에서 더 멋진 활약 더 계속해서 할 거고요. 예, 챔피언도 될 거니까 더욱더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